나의 빈칸 and 김서연. 예외는 없었다. 네 마리 동물이 나란히 서 있는 오묘한 그림, 그 와중에 빨간 눈과 사람같이 둥근 이빨을 가진 감탄해 주어야 할 나의 친구들은 아무런 칭찬도 해주지 않았다. 도무지 해줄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선생님은 여자아이를 어여쁘게 그린 친구의 작품을 내미시곤 이렇게 그려주면 안 되겠냐고 애원하듯 타이르셨다. 그럴 순 없었다. 난 꼭 이 그림을 벽에 전시하고 싶었으니까. 상처받은 마음에 고개를 푹 숙이고 침묵을 유지하던 나는 모두가 난처하다는 시선에 새 종이를 요구해버렸다. 내가 가진 유치원 시절 그림과 첫 기억이다. 첫 단추가 잘못되었을까 그림 대회에 나가는 족족 한떨기. 꽃송이 같은 소녀들만 그려놓고 우아하게 붓을 놓았다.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모양이었다. 끝내주는 캐릭터 얼굴만으로 나이 불문 남녀노소의 동경과 찬사가 쏟아지면 남김없이 흡수하곤 했다. 그것을 탐탁지 않게 바라보는 주인공은 다름 아닌 아빠였다. 아빠는 예술의 조예가 깊은 분이다. 점토를 두어 번 만지작거린 것이 동생과 나를 팔짝 뛰게 할 정도로. 그런 아빠께 내 그림은 당황스럽고 얼빠지는 것이었다. 아리따운 소녀들에게 감정이나 역동성이라곤 한 톨만큼도 찾아볼 수 없었기에 나의 소녀 그림을 너무 많이 봐왔던 탓일까? 아빠는 내게 천재적인 재능이 없다고 판단하곤 기대를 접으신 것 같았다. 소설을 즐겨 읽게 된 중학교 때 나는 등장인물들과 그 상황을 그림으로 구현하고자 하는 야망이 생기게 되었다. 흔히 미술 입시에서 쓰이는 용어인 상황 표현 같은 작품을 잘 그리고 싶었다. 비로소 가만히 웃고 있는 소녀들을 만드는 것에 질리기도 했다. 마침 주변의 동갑인 친구 중 천재라고 불리는 아이를 알게 되고 열등감과 함께 그림 공부를 시작했다. 친구는 더할 나위 없는 천재였다. 그의 그림을 보고 있노라면 흠을 잡고 싶지 않았다. 열등감 따위로 미워할 수도 평가할 수도 없는 예술 작품이었다. 우리는 서로 그림 자극을 받자는 취지로 당차게 그림 공부를 시작하였다. 친구가 구도의 중요성, 인물 배치, 투시, 연출 등을 독학으로 깨우치곤 가르쳐 주었다. 문제는 나였다. 나는 감으로 때우고 운으로 승부하는 그림을 그려왔던 터라 친구에게 그 무엇도 설명할 수가 없었다. 급하게 미술 전공 서적을 사 읽어봤으나 조급한 중학생이 혼자서 터득하기엔 역부족이었다. 이후 공부가 띄엄띄엄 진행되다 잊히지만 방학이 되면서 그림 열정은 또다시 타오른다. 그 시절 나에게 자아란 없고 눈과 손만 움직일 따름이었다. 나이에 비해 한껏 뽐낸 실력은 어깨를 으쓱하게 했다. 빠른 속도로 발전해가는 그림 실력에 비례하지 못하게 부모님은 내 작품에 서서히 관심을 거두셨다.
미술 입시는 부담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제발 취미로 하고 돈 먼저 많이 벌어. 여유가 생기면 다시 시작해. 정말 현실적인 조언이자 부탁이었다. 미술 입시를 시작하면 그때부터 하염없이 사정이 힘들어질 것이 분명하기에 꺼이꺼이 울고 무릎을 꿇으며 애원해 보아도 부모님은 굳건하셨다. 가만히 서서 그러는 나를 바라보셨다. 그맘때 나의 기분은 애인을 떠나보낸 사람과 다를 바 없이 애처로웠다. 매일매일 울고 학교에서 진로에 대한 주제가 나오면 기분이 처참하기 그지없었다. 주변 어른들에게 지금은 그림과 인연이 아니라고 모함당하는 것 같았다. 갈구하던 것을 포기하려는 단계는 정말 험난했다. 심지어 그림을 그리게 해달라고 시위하다가 7시간 동안 가출 청소년이 된 사건도 있었다. 지금 생각하면 참으로 민망한 기억이지만 이해는 해주고 싶다. 지금의 나는 어떤가 하면 그림을 업으로 삼고 모든 인생을 빼곡히 이것으로만 채워야 한다는 강박을 놓았다. 아름다운 취미이고 내가 사랑하는 행위이다. 나는 그림이 여전히 나와 연결되어 있다고 느낀다. 인생에서 가장 큰 포기를 경험하면서 마음에 새로운 한 칸이 생겨난 것이라고도 생각한다. 이제껏 했던 것이 모두 헛되었다고 여기진 않을 것이다. 여전히 나는 손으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중이니까.